캠퍼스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한 시간은 기다린 것 같아. 앞에 팀 하나 남았네. 아, 완전 기대된다. 우리 꼭 시간 내에 통과하자. 근데 자기야, 나 화장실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. 다녀오면 안 될까? 자, 다음 팀 입장하실게요. 준비해주세요. 어? 방금 뭐라고 했어? 응, 아니야. <laughs> 아, 생각보다 어렵네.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으악! 뭐야? 자기야, 뭐 찾았어? 이게 무슨 냄새야? 아, 자기야, 미안해. 나 쌌어.